일 년 전 이맘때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많이 힘들었는데 아직도 여전하고 심각하니 안타깝고 기도하게 됩니다. 지난 한 해 묵상을 해낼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어떻게 날마다 묵상 영상 올리는 일을 한 해 내내 할 수 있었는지요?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날마다 출근길 묵상 봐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기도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올 한 해 힘들더라도 묵상 영상을 다 올리면 홀가분하게 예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 있으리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십이월도 되기 전에 내년에도 계속하지 않느냐고 당연히 해야 한다고 요청하시는 분들이 여러 분 계셨습니다. 계속하긴 힘들다고 하니 함께 나누는 신우회와 청년부 등 공동체 사람들도 너무 좋아한다고 아쉬워하셨습니다. 일 년 동안 제가 어떻게 이 묵상 영상을 만들어 올렸는지 옆에서 지켜본 아내와 딸이 내년에도 계속하는 것을 반대하니 그만하는 것이 옳습니다. 직장사역연구소에서 동역하던 한 목사님은 책도 좀 읽고 쉼도 가져야 하니 매일 묵상은 무리라고 정곡을 찌르는 충고를 하니 따라야 옳습니다. 일 년 동안의 출근길 묵상의 원고를 다 모아보니 에이포 용지 천삼십 매, 이백 자 원고지로 육천 매가 넘었습니다. 최근 몇 해는 제가 한 해에 여러 권 책을 냈는데 올해 출간한 유일한 책이 일터에서 만난 예수님입니다. 그나마 출근길 묵상 삼육오에서 나눈 내용입니다. 한 해 동안의 제 삶을 여기에 집중적으로 투자했습니다. 이 일을 내년에도 계속할 수 있을까 가만히 생각해봐도 쉽지는 않았습니다. 생각해보니 일 년 전 코로나 상황으로 매일 묵상의 필요를 느꼈고 시작할 엄두를 낼 수 있었습니다. 올해 외부 강의도 거의 없었고 몇 번의 강의도 줌으로 하면서 시간을 확보할 수 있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여전히 코로나 상황이 계속되니 묵상을 계속해야 할 명분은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도 계속 묵상을 올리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좀 달리해야 계속할 수 있겠다고 생각해서 몇 가지 변화를 주었습니다. 이름을 일터소명 묵상으로 바꿉니다. 날짜를 적는 대신 이천이십일 년에 삼백육십오 회 이후 삼백육십육 회부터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시작합니다. 올해처럼 하루도 빠짐없이 올리려고 노력하겠지만 혹시 묵상을 빠뜨려도 널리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경 책별 묵상을 계속하다 보니 일터 주제를 벗어나는 묵상이 있는 단점을 보완하겠습니다. 성경 본문을 자유롭게 택해서 하는 묵상을 기본으로 삼겠습니다. 주제별로 시리즈 묵상도 해보려고 합니다. 성경 책별 연속 묵상도 중간에 해서 느헤미야, 에베소서 등 몇 책은 이천이십이 년에 해보려고 합니다. 영화나 그림, 음악, 책 등을 활용한 묵상도 기존의 이야기 묵상에서 다루겠습니다. 단 주말이 아닌 평일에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주말에 묵상 영상을 참 안 보시더군요. 주일에는 조회수가 평소에 마이너스 백입니다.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묵상을 일 년 동안 집중하다 보니 일터소명 채널의 다른 코너들에 소홀해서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주말에 직장인 콜링 스토리, 직장인 말씀기도, 사물의 일터신학 등의 영상을 같은 시간 여섯 시에 올리겠습니다. 지난 칠월 이후 일터소명 채널은 유료 광고 자격을 얻어 모든 영상에 광고가 붙습니다. 불편한 분들도 계실 텐데 본래 광고를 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광고 수익 신청을 하지 않더라도 구글사에서 원하는 영상에 광고를 붙여 수익을 얻도록 정책이 바뀌었습니다. 부득이 광고 수익을 얻는 신청을 했고 얼마 전 사 개월여 만에 백십구 불 정도의 첫 수익금이 입금되었습니다. 광고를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 불편하지 않도록 앞뒤로만 넣고 건너뛸 수 있는 광고를 설정해 두었습니다. 그래도 광고를 봐주시면 직장사역연구소 재정에 도움을 주실 수 있습니다. 구독 신청과 알림 신청을 해주시면 아침마다 일터소명 묵상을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주변 직장인들에게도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톡방 등에 공유할 링크가 필요하시면 연락 주십시오. 아침 일곱 시쯤에 제가 간단히 소개와 설명을 붙인 공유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능력과 여건이 허락되는 대로 최선을 다해 일터소명 묵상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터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는 우리의 일터 소명을 실현하는 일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저도 기도하며 일터소명 묵상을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